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이 되겠습니다. 네, 팔월 이십삼일 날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 바로 천구백칠십일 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이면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입니다. 네, 지금 돌이켜보면 어렴풋이 생각이 나요. 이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이. 어, 시내버스 안에서 수류탄이 터, 터졌다. 그래서 뭐 사람들이 많이 다쳤다. 이런 그 보도가 됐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어, 근데 이제 그때는 그 내용을 사실 뭐 어린 나이였고, 그다음에 어, 뭐 온 그 집중을 공부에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왜냐면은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면 이제 대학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그 이제 생각 때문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정말 대학 그 시험 그 준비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 고일 그 이제 그 여름방학인데 시, 시간대로 보면 어, 뭐 정말 그야말로 뭐 방학 때도 고향에, 고향집에 가지 않고 하숙집에서 책과 씨름하고, 그다음에 뭐 도서관에 나가서 공부하고, 이제 그런 그, 어, 생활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신문 같은 거를 이제 뭐, 뭐 하숙을 하고 있었으니까 하숙집에 배달되는 그 신문을 보면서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고 어, 알았지만 그게 머릿속에 각인되지는 않았었어요. 단지 어, 뭐, 그 탈취된 그 시내버스에서 수류탄이 터졌다. 그래서 사람이 다쳤다. 그랬던 걸로 <laughs> 기억이 됩니다. 어, 자, 어, 좀 밑도 끝도 없는 얘기를 제가 드린 것 같은데, 바로, 어, 여러분들 그 잘 아시는 실미도 사건이 어, 있었던 날이 바로 천구백칠십일 년 오늘 팔월 이십삼일이 되겠습니다. 어, 이 실미도는 또 이제 영화화 됐었죠. 음, 저는, 어, 이 영화를 자주 보질 않습니다. 물론 뭐 흥미 위주의 그 진짜 그야말로 뭐, 어, 뭐 블록버스터 같은 그런, 예를 들어서 뭐 첩보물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어, 재난 영화라든가 뭐 그런 건 재미 삼아서, 어, 이제 자주 봅니다. 근데, 어, 우리가 이제 극장 구경 가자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극, 극, 극장 구경하면 극장 건물만 보고 오는 게 이제 극장 구경이다라고 이제 우스갯소리를 얘기를 하는데, 어, 극장 내부에서 바뀌는 화면까지 봐-, 보고 와야 극장 구경을 하고 온 거죠, 사실은. 어, 그런데, 어, 이러한 사실을 그 이제 영화화 해갖고서 뭐 흥행을 하고라는 그 일을 수시로 보지만은, 그렇다라고 해서 그 영화에, 영화를 그 이제 꼭 이제 보러 쫓아다니고 이제 그런 열정은 없어요. 그리고, 어, 영화가 상당히 그 뭔가 좀 편향돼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좌편향이냐 우편향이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좌편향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영화 산업 자체가. 뭐 오늘 뭐 그걸 얘기하자라는 게 아니고, 어, 그래서, 어, 실미도 사건을 다룬 영화를 저는 쫓아다니면서 보질 않고 나중에, 어, 그 유튜브 같은 거를 이제 통해서 영화를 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 그렇게 크게 관심을 갖고 보지는 않았어요. 네.
자, 오늘이 바로 이제 실미도 사건이 그 이제 있었던 그 날이죠. 도대체 이제 실미도 사건이 뭔지, 왜 실미도에서 어, 아주 가혹한 그런 군사훈련을 갖다가 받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때 상황이라든가 <clears throat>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보고 실미도 사건이 주는 어떤 사회적인 파장, 의미 어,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오늘 천구백칠십일 년 음, 실미도 사건이 있었던 일입니다. 즉, 음, 무장한 그 군인들이 이 부대를 이탈해서 나와갖고 어, 지나가는 그 시내버스 아니면 시외버스 이런 것들을 강탈을 해갖고 어, 항의를 하러 서울 쪽으로 오다가 결국은 어, 서울까지 이제 못 들어왔죠. 글쎄, 들어왔다라고 봐야 되나요? 네, 이제 오늘 한강을 건너지 못한 거죠. 음, 하여튼 음, 그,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어, 잠깐 공부를 한다라고 <laughs> 좀 어폐가 있고 그 내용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음, 실미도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개요를 먼저 볼까요? 실미도 사건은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실미도에서 북한 침투작전 훈련을 받던 중 가혹한 대우를 견디다 못한 즉 육팔사 부대원들이 무장탈영해 인천을 경유하여 서울로 진입한 후 군경과 교전을 벌이다가 숨진 사건이다. 예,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죠. 실미도에서 교관 및 기간병들을 살해하고 탈출한 부대원 스물세 명은 버스를 탈취하여 서울로 진입한 뒤 총격전을 벌이다 수류탄으로 자폭했고 네 명이 부상당한 채 생포되었으나 곧 사형에 처해졌으며 총격전으로 경찰 두 명과 민간인 여섯 명이 사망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배경을 볼까요? 예. 자, 일일이 사태를 이제 들을 수 있죠. 일일이 사태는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입니다. 예. 북한 일이사군 부대 소속 무장공비 삼십일 명이 청와대를 기습해서 박정희 대통령을 제거하려다 미수에 그친 사건이다. 그렇게 이제 기록되어 있죠. 어, 그게 사실입니다. 어, 아마 세월이 흐르면은, 음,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저걸 또 바꿀는지 몰라요. 역사적인 사실을 또 바꾸는 거예요. 아주 그런 좋지 않은 짓거리들이 지금 너무 많이 자행되고 있어요. 이 번 보겠습니다. 휴전선을 넘은 서른한 명의 무장공비들은 이십일일 밤 아홉 시 삼십 분경 서울 청운동 세검정터 부근 청와대 앞 아, 그 오백 미터까지 진출한 뒤 창의문 근, 근처에서 있었던 경찰의 불신 검문에 불응하면서 총격전이 벌어졌고 무장공비들이 도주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돼 있는데, 이게, 어, 이게 종로경찰서장이죠. 지금도 저 세검정 그, 그 가면은 그, 그분 동상이 서 있습니다. 예. 어, 삼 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잡기 위해서 비상경계태세가 내려진 가운데 군경합동 소탕작전을 벌린 결과 삼십일 명 중 스물아홉 명은 사살이 되었고 일 명은 북으로 도주를 했고 일 명은 생포되었으며 그 와중에 민간인을 포함한 삼십 명이 사망하고 오십이 명이 부상을 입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 한 명이 생포가 됐는데 그 생포된 한 명이 바로, 어, 그 김신조죠. 김신조. <laughs> 지금은 이분이 목사가 돼서 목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 일일 사태에 대해서 어, 제가 몇 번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게 작년에 이제 방송해드린 그 영상이 되겠습니다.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기억이 납니다. 어, 김신조가 생포가 돼갖고서 이제 뭐 조사를 다 받고서 이제 기자회견을 했었죠. 그때 이제 어, 김신조가 박정희 대통령이 목을 따러 왔다. 이렇게 이제 그때 증언을 한 거죠. 그 임무를 띠고 이제 내려온 거다라는 얘기죠. 어, 이렇게 용인 암살을 서슴지 않았던 것이 바로 북한이에요. 북한 괴뢰라고 그랬죠. 그때 당시에. 북괴라고 불렀습니다. 무찌르자 북괴군, 무찌르자 공산당, 어, 때려잡자 공산당, 무찌르자 북괴군. 마지막에 이륙하자 유신거. <laughs> 우리가 이랬죠. 그때 당시 상황 그랬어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지나간 역사를 돌이킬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그게 아니었다라고 가정을 해도 그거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는 보장이 없어요. 역사는 있는 그대로 바라다 보면서 어, 거기서 교훈을 찾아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국가안보 우선. 정부는 국가안보 우선을 선언하며 일일 사태가 일어나서 뭐 대통령까지 암살을 하러 내려오니까 그때 이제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울진 삼척지구에 한 백여 명의 무장공비가 침투를 했었죠. 뭐 전부 이제 그 이제 그 퇴치를 했는데 그 이후에도 뭐 크고 작은 그 간첩 사건들이 많이 이제 있습니다. 뭐 고정 간첩 사건도 있고, 그다음에 해외에서 포섭하는 그런 간첩 행위도 있었고, 아, 정말 참 지금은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 바뀌어 흘러 더군다나 이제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해 놓고서 이제 위협을 하고 그러니까 참 아니 그 대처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건 변하지가 않아요. 그 이전에도 그랬다는 얘기죠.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계속 그래왔던 겁니다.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국가안보가 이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국가안보를 우선적으로 이제 하다가 보니까 지금 북한 애들은 그러잖아요. 선군 정치라고. 선군이라는 게 선군 앞선, 앞, 앞선자예요. 그러니까 군이 제일 앞에 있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게 국가안보라고 우리는 지금 국가안보의 개념을 갖고 있지만 걔네들은 어, 나라의 존립 자체를 어, 걱정해야 되니까 음, 그런 경우에는 군이 지켜야 되니까 군을 제일 앞에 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안보 우선을 선언하면서 이제 향토 예비군이 이제 창설이 되죠. 자, 그러면서 천구백칠십, 어, 칠십오 년인가요? 월남이 패망을 하게 됩니다. 네. 이제 그러면서 이제 향토 예비군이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에, 이 일, 이, 사군 부대, 이거 일, 이, 사군 부대였습니다. 지금 그 서른세 명 내려온 게. 서른세 명, 삼십일 명, 삼십일 명이죠. 삼십일 명. 지금 서른세 명이라는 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삼사관학교가 그래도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가 저기에 대항을 하자라고 해갖고. 그다음에 전투경찰대, 경찰도 일반 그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보다도 이제 이럴 때 이제 유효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게끔 전투경찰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고등학교와 대학교에서 교련 교육이 실시가 되죠. 저희들도 고등학교 다니면서 교련 그, 어, 교육을 다 받고서 자란 세대가 되겠습니다. 대학 가서도 마찬가지고. 더군다나 대학 가서는 이제 알오티씨 후보생이 됐었기 때문에 교련 교육을 그 일반 학생들의 두 배로 받았어요.
대통령 경호를 강화하는 차원에서 인왕산과 북악산, 청와대 앞길까지 일반인의 통행이 이때부터 금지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최근 들어와서 이제 막 이제 해제가 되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여기를 올라, 오르내리고 하지만은 사실은 저때 저렇게 엄혹했던 시기에 저 통행을 통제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북한은 사건 관련성을 전면 부인하였으나 생포된 김신조는 대통령을 제거하는 것이 남파의 목적이었다고 진술함에 따라 중앙정보부는 김일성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 특수부대인 육팔사 부대를 창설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육팔사 부대가 바로 실미도 부대가 되는 겁니다. 육팔사 부대를 창설을 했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에 중앙정보부장, 현 국가정보원장이죠. 아, 지금 뭐 일 대일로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국가정보원이 지금 엉망진창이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김형욱은 실미도의 북파, 북파 목적의 특수부대인 육팔사 부대를 만들었는데 총인원은 지난 일일이 사태 때 난파되었던 북한 무장공비와 동일하게 삼십일 명으로 구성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제대로 그, 어, 이 프로젝트가 그 완성이 됐더라면 북파를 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북파 공작원들이 많이 있죠, 사실은. 근데 이건 일일 사태 내려왔던 일이사군 부대하고 동일하게 예, 이제, 이제 되갚아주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부대라고 보입니다. 자, 육팔사 부대원들은 북한에 침투하여 김일성을 암살하기 위해서 실미도에 고립된 채 합숙하며 혹독한 훈련을 받았으나 국제적인 데탕트와 함께 남북 화해 무드가 조성되면서 침투작전 자체가 불확실해지면서 계획이 기약 없이 연기가 됐다. 음, 사실은 이때 이제 데탕트가 이제 그런 분위기가 막 이제 형성이 됐죠. 음, 뭐 중국이, 중국이, 중국과 미국이 이제 뭐 화해를 한다든가 뭐 이런 차원으로 자꾸 이제 넘어가니까 분위기가 이제 전보다는 더 부드러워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엄격하게 그냥 음, 다뤄서 음, 북, 북한으로 군사 작전을 펼치고 그래갖고서 얻을 게 별로 없겠다라고 판단을 했, 했겠죠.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어, 국방정책을 그 이제 담당했던 사람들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아무래도 이제 관심을 덜 갖게 되고, 관심이 덜 갖다 보니까 이제 뭐 예산 지원도 충분히 안 됐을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그 일이사군 부대하고 동일한 그런 훈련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똑같은 그, 그런 게릴라 부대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예. 그러면서 김형욱이 천구백육십구 년 시월 이십일 중앙정보부에서 경질이 되었고, 부대원들이 원소속은 공군이었음에도 관리는 중앙정보부가 담당을 했지만 김형욱이 중앙정보부 측에서 경질된 이후 무관심 속에 방치되면서 존재마저 잊혀져 갔고 부대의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글쎄 뭐, 뭐 아무래도 데탕트 분위기로 가다 보니까 어, 관심이 이제 줄어드는 것만은 사실일 겁니다. 그러면 사실은 그에 대한 후속 조치를 좀 했어야 되는데 후속 조치를 하기 전에 이 사건이 터진 건지 아니면 후속 조치가 없는 상태에서 사건이 터진 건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가혹한 훈련은 <clears throat> 지속되었으나 부실한 부식과 처우 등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고 오랜 기다림으로 부대원들이 불만이 누적되어 가기 시작했다. <clears throat> 아, 뭐 저런 일이 있을 수도 있었겠죠. 뭐 사실 뭐 제가 눈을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기록만 갖고 말씀드리다 보면 보니까 뭐 어떤 어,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다라고 돼 있죠. 사실 제가 어, 그 어, 삼 일 전 모기의 날이었는데 그 모기의 날에서 제가 이제 모기 회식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것도 사실은 그렇게 보면 그것도, 그것도 가혹행위고 그다음에 그것도 인간 이하의 취급이에요. 어, 그런 게. 참 음, 그냥 얘기하기가 좀 음, 난해하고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사건이 이제, 이제 전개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어, 실미도에서 이제 뛰, 뛰쳐나온 겁니다. 탈출과 서울 진입을 했다. 그때 부상당한 부대원을 후송했다. 이게 시내버스 이게 뒷문 같네요. 여기서 이제 이 안에서 어, 부상당한 그 부대원들을 이렇게 이제 끄집어내서 후송을 시키는 거죠. 자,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오전 여섯 시경 교관 및 기간병 열여덟 명을 살해하고 실미도에서 탈출했다. 어, 탈출을 하려고 하다 보면 뭐 당연히 예, 그 경계를 쓰는 그런 기간병들하고 어, 당연히 싸움이 일어나죠. 교관과 기간병 열여덟 명을 살해를 했네요. 자, 섬을 빠져나간 스물세 명의 육팔사 부대원들은 열두 시 이십 분경 인천 해안에 상륙한 뒤 인천 시내버스를 탈취해서 청와대 방향으로 이동을 했다. 그 다음에 인천에서 육군과 총격전 후 타이어가 터지는 바람에 버스가 움직일 수 없게 되자 이들은 수원 인천 간 시외버스를 다시 탈취하여서 이동을 했다. <clears throat> 어, 수원 인천 간 도로가 사십이 번 국도죠. 거기로 오가는 시외버스를 탈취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오후 십사 시 십오 분경 서울 동작구 대방동, 당시 영등포구 대방동, 이게 노량진 부근입니다. 거기에 지금도 그 유한, 유한양행 그 건물이 있죠. 유한양행 본사 건물 앞에 도착하였는데 여기서 마지막 총격전을 벌이다가 부대원 대부분이 스스로 수류탄을 터뜨려 목숨을 끊었고 생존자 네 명은 군사재판에 회부되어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십일 사형이 집행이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참 이게 상대적으로 보면은 교관하고 기간병 열여덟 명을 살해를 했기 때문에 저들에게 사형 집행이 내려지는 건 그때 당시에 그 법 감정으로 봐서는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상한 정부 발표가 있었다. 이 사건으로 김포공항이 폐쇄되고 한강교가 차단되면서 시민들이 불안과 공포에 떨었고 또한 초기에 정부가 북괴 무장공비 침입이라고 발표를 했다. 어, 저는 저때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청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뉴스를 통해서 이제 이 얘기를 들었었던 건데, 뭐 초기에는 당연히 저 그 실체가 밝혀지지 않으니까 그때로서는 부자, 북괴 무장공비라고, 무장공비가 침입한 것 같다라고 그렇게 추정한다라고 발표를 할 수밖에 없을 그런 상황이죠. 그 전에 수도 없이 그거 당해왔잖아요. 일일이 사태도 그렇고 울진 삼척지구도 그렇고, 울진 삼척지구는 그 이승복 어린이 입을 찢어 죽이는 그 사건이 그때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상한 발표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때 당시 상황을 지금의 잣대로 보니까 이상해 보이지 그때 당시로서는 어, 그럴 수뿐이 없는 거였다고 저는 봅니다. 나중에 군 특수범이라고 이제 정정 발표하는 동 혼란을 야기했는데 군장성 출신 야당 국회의원 이세규가 특수부대원의 난동이라고 진상을 폭로하자 김종필 총리도 군 특수범이 아니라 군 특수부대 요원이라고 정정을 했다. <clears throat> 그것은 뭐 내용이 밝혀지다 보니까 뭐 당연히 정정을 하는 게 당연한 거죠. 이걸 이상한 정부 발표라고 표현하는 게 이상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뭐 그럴 수뿐이 없지 않겠어요? 뭐 실체를 모르는데 그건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당시에서. 당연히 어, 북한 무장공비라고, 북괴 무장공비라고 그렇게 추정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사건 이후에 실미도 기간병 유족 열한 명이 이천오 년 참여정부 때 특수임무를 수행하다 순직한 기관요원에 대한 정부 보상이 필요하다며 이천만에서 일억 원 상당의 국가보상을 신청했지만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심의위원회에서는 기간병들은 북파 공작을 위한 임무를 부여받지 않은 요원들로 보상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취지로 신청을 반려했고 유족회는 관련 행정소송을 제기했으나 이천칠 년에 패소를 했다. 글쎄요, 왜 에, 세월이 한참 지난 이천오 년에 정부 보상을 요구를 했을까요? 음, 제 기억으로는 저때 그 소위 그 민주화 운동 했던 사람들을 다 보상해주는 그런, 음, 일이 그때 아마 저 때부터 시작이 됐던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아마 실미도 기간병 유족들도 어차피 자기 아들 군대 보내놓고서 거기서, 음, 죽은 거니까 보상을 해달라라고 그때 당시에 그렇게 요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기간병은 특수임무를 부여받지 않은 상태다. 특수임무를 부여받은 사람을 관리하는 그런 군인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보상 대상이 되지 않는다. 네, 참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자, 영화 실미도. 천구백구십구 년 백동호 소설 실미도가 발표가 되고 이천삼 년 만에 실미도 영화가 개봉이 됩니다. 저도 어, 개봉이 된 한참 지난 다음에 제가 이 실미도 영화를 저도 봤습니다. 보기는. 근데 어, 모르겠어요. 이 영화라고 하는 것은 픽션이 가, 가미가 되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어느 정도 픽션이 가미가 된 건지, 그리고 실미도라는 영화를 만든 목적이 뭔지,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그 영화가 나오는데 상당히 그 내용이 불편합니다. 보기가. 솔직한 말씀이. 기타 볼까요? 이천사 년 이월 국방부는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읍에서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행방불명된 일곱 명 청년이 육팔사 부대원의 대원이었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다. 근데 그런 말 많이 있었죠. 어, 북한에 파, 파, 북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제 죄를 진 사람들이 이제 이 일을 수행하고 나면은 그 죄를 탕감해 주겠다. 일종의 바게닝이죠. 그래서 칠 명의 정체가 내용이 어떤 사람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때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시중에. 자, 공군, 공군 수사당국은 축소수사로 일관했고 부대를 창설한 공군을 지휘하였던 중앙정보부에서 실미도 부대로 내려간 예산이 대거 횡령된 정황도 포착을 했, 했지만 수사는 유야무야 되었다. 왜 유야무야 되었을까요? 철저히 밝혔어야죠. 그리고 예산 횡령하는 거, 이건 뭐 실미도 부대뿐만 아니고 아마 예산 횡령하는 건요 도처에 있지 않았을까요? 예산 횡령을 긍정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상당히 그 군내 팽배해 있었던 일종의 그, 어, 부정행위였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실미도 사건을 오늘 위키피디아 그 위키백과 자료를 갖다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팔월 이십삼일 처서죠. 처서는 음, 일월 일 년에 스물네 개로 구분한 이십사 절기 가운데 열네 번째 절기입니다. 입추와 백로 사이에 들고, 입추는 팔월 칠일인가 그랬죠. 지금 이제 처서, 이제 다음 달 초가 되면 이제 백로가 되는데 이슬이 맺힌다는 얘기죠. 이제 가을로 접어든다는 얘기예요. 음력 칠월, 양력 팔월 이십삼일경이 되며 태양의 환경이 백오십 도에 있을 때 춘분부터 시작을 해서 백오십 도 돌아간 겁니다.
여름이 지나 더위도 가시고 신선한 가을을 맞이하게 된다 해서 처서라고 불렀다. 그래서 해로 광복절이 지나면 물속에 들어가기, 바닷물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은 이유가 바로 이렇게 가을로 이제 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처서가 지나면 따가운 햇볕이 누그러져서 풀이 더 자라지 않기 때문에 논두렁이나 산소에 풀을 깎아 벌초를 합니다. 예, 그 통상적으로 추석 명절 이 주 전에 벌초를 한다라고 그렇게 이제 돼 있죠. 뭐 아마 이, 삼 주 정도 후에 이제 또 이제 추석이 이제 오겠지만은 올해 그 윤달이 껴갖고 조금 그 추석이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벌초를 하셨는지요? 예, 뭐 저도 지금은 아버지 어머니를 다 현충원에 모셨기 때문에 제가 저희들이 벌초를 하지 않는데, 어, 옛날에 벌초 참 열심히 하러 다녔죠. 어, 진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삼백육십사 일 동안 쓰지 않던 예초기를 들고서 <laughs> 하루 동안 어, 풀을 베다가 보면은 진짜 큰 나무가지에 걸려갖고 예초기가 중, 정지되는 경우도 있고, 돌을 또 탁 쳐갖고서 그냥 불빛이 확 튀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예, 그러다 이제 어, 안전사고가 또 나고 그러죠. 우리의 그 벌초 문화, 어, 조상의 묘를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한다라는 그런 차원에서는 참, 어, 참 좋은 미덕이죠. 근데 어, 그러한 그 벌초를 하는 데 있어서 사, 아, 안전사고가 나면은 그것도 불행이 됩니다. 또 벌에 쏘이고, 그 땡피에 쏘이면은 사람이 죽습니다. 일반 꿀벌이야 뭐 좀 아프기, 아픈 정도가 덜하겠지만은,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또 벌초 끝나고 나면은 또 이제 그 같이 모였던 그 가족들끼리 형제들이 다 모이니까 근처 어, 식당에 가서 이제 같이 어, 식사를 하고 소주도 한잔하고 뭐 그런 거죠. 어, 참 옛날 분들은 이 벌초를 어떻게 했나 몰라요. 전부 그 낫으로 했, 했단 말입니다. 전부 쭈그리고 앉아갖고 낫으로 그 벌초를 했는데, 지금은 그 예초기라는 기계를 돌리고도 이게 하루 종일 걸리고 힘들어갖고 절절 매는데, 그때 당시에는 벌초를 낫 한 자루 갖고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뭐 며칠씩 했을 겁니다. 아마 뭐 열흘씩 그냥. 그래 이제, 어, 산소 부모님 그 산소 그 봉분에 이제 그, 그 웃자란 그 풀들을 전부 이제 깎아내 갖고 일정하게 이제 소위 그 이제 어, 이발 사람들 머리 이발 깎 이발하는 거 똑같죠. 그러니까 아이고 조상님 이발해 드렸다라고 이제 그렇게 농담 삼아서 얘기를 하는데, 예, 벌초도 정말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중요한 우리 문화유산인데, 아, 글쎄요, 어, 저희들까지는 벌초를 했습니다만은 저희 자식대에서는 벌초하는 그 그런 집안은 뭐 이제 얼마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이제 도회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옛날 분들은 왜 이렇게 산소를 산 꼭대기다 썼는지 몰라요. 그런데 전부 찾아갖고 하기 힘드니까 그 농협 같은 데서 벌초 서비스를 해주고 그러죠. 근데 이제 지금은 매장률보다 화장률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이제 이 벌초 문화도 이제 머지않아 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도 어 정말 그 매장된 형태의 그 산소를 갖고 있는 그 자손들은 이때가 되면 열심히 가서 벌초를 하고 있는 걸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처서. 어, 아까 모기의 날 말씀드렸는데 모기잎도 이제 처서가 지나면 삐뚤어져 갖고서 그렇게 이제 모기에 쏘이는 그 느낌이 매섭지 않은 이제 그런 시간이 되는 거죠. 자, limit of the heat, 이게 처서네요. 그러니까 더위가 이제 끝무렵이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티비에서 알아본 오늘의 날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